로한아, 만세! 만세! 쭉! <laughs>
로한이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좋은 아침.
Good morning.
좋은 아침.
기분 좋아요?
로한이 기분 좋아요? Good morning. 응? 잘 잤어, 로한아? 아빠랑 몸무게 한번 재볼까? 어우, 랄랄라. 몇 킬로야?
구십일 점 팔.
한 번 더 잴게요, 로한씨.
팔십오 점 일.
몇 킬로야? 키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그럼 이제 다리 쭉 뻗어보세요. 쭉. 육십, 한, 이. 어, 다리 쭉 뻗었어. 로한이 다리도 쭉 뻗어봐. 쭉. 다리를 쭉.
로한아 키 재보자. 다리 쭉. 다리 쭉 해주세요.
다리를 쭉 해주세요.
쪼까쪼까.
육십이? 육십일 점 오?
아니야.
아니, 발끝을 재면 안 돼. 뒤꿈치를 재야지. 이렇게 하면은 자기야 칠십이야.
육십이. 아니, 육십이라니까.
뒤꿈치가 여기 있어.
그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리 쭉 쭉.
육십이야.
그래, 육십이. 로한이 육십.
육십이.
육십이 센티미터. 로한이 육십이 센티미터. 로한이 육십이 센티미터예요. 발박수.
로한이 꽃가옷 갈아입자. 짜잔. 짜자잔. 하나, 둘, 셋. 까꿍.
까꾸. 로한아, 너 표정이 왜 이렇게 웃겨. 손 주세요. 네. 손 주세요, 로한이. 응. 네. 자, 됐어. 로한아, 오늘 새로운 친구들이 왔어. 이제 얘네랑 작별 인사하자. 그동안 고마웠어. 진짜 오늘 안녕. 슬퍼?
이제 우린 떠나. 그동안 즐거웠어, 로아나.
응.
로아나, 행복하렴.
울 것 같아, 로한이. 응.
음, 건강한 아이가 되렴, 로아나. 행복하고 건강한 아이가 되렴. 안녕, 우린 간다. 안녕, 울지 마, 로아나.
진짜 울어, 로한이.
로한이는 씩씩한 아이잖아.
로한이 울어. <laughs> 응. 이제 그만해요.
안녕. 이제 우린 떠날게.
울잖아요. 로한이 진짜 이별이 슬퍼? 음, 어떡해, 눈 빨개졌어.
안녕. 우리 새로운 친구야, 로아나.
<laughs>
우리 잘 지내보자. 너 왜 보자마자 울어?
낯설어.
우리, 우리랑 놀아줘, 로아나.
무섭나 봐, 자기야. 그렇게 들고 있는 게 무섭나 봐.
로아나, 우리랑 놀아줘. 친하게 지내자.
<laughs>
음.
아빠가 울렸어.
뾰로롱.
<laughs>
로아나, 울지 마.
그래도 울 거야.
울면 안 돼.
<laughs> 슬퍼, 너네를 못 잊었어.
로아나, 울면 안 돼. 씩씩한 아이가 되렴.
로한이도 끼고 싶어? 엄마 아빠 맘마 먹는데 끼고 싶어요? 참견하고 싶어, 로한이도? 로한이 오늘은 이제 구십이 일이에요.
음,
로한이 의자 앉는 연습 좀 시켜야겠다.
구십이 일이나 됐어요.
음. 엄마 아빠 빨리 맘마 먹을게, 로한아. 음, 남편 동생이 어, 쿠팡으로 어린이날 선물을 좀 보내줬거든요. 어, 그래서 열어봤는데 요거는 이제 모윰 치발기예요. 로한이가 요즘에 손을 이제 많이 빨고, 음, 그 자꾸 이게 입에 넣고 싶어하는 욕구가 워낙 강해서 치발기가 필요했는데 치발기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보내줬고요.
그리고 요거는 모윰의 올 실리콘 쪽쪽인데, 음, 저희가 지금 아벤트 쪽쪽이를 쓰고 있는데 그게 제일 많이 쓰는 거기는 하지만 물이 너무 잘 들어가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좀 찝찝한 기분이 있어서 올 실리콘으로 된 거를 살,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 검색해보니까 요 모윰의 올 실리콘 젖꼭지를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누쿠의 올 실리콘 젖꼭지예요. 요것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서 둘 다 젖꼭지가 좀 납작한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요 두 개를 제가 사고 싶어서 동생이 이렇게 같이 보내줬습니다. 정 고마워. 잘 쓸게. 로한아, 치발기 맘에 들어? 잘 가지고 노네. <laughs> 삼촌 고마워요 해야지.
응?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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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이렇게 돌려줘야 돼. 어머 어머, 너무 잘해.
아가야, 눈물 나올라 그래.
<laughs> 로한아, 로한아, <laughs> 오늘 힘이 없어.
아가야. 호동아, 호동아, 호동아.
오늘 이렇게 무기력해, 로한이.
이게
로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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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엄마 봐. 로한이, 엄마 보세요. 로한아, 하고 잘해. 하고 잘해. 하고 잘해, 하고 잘해. 로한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지 나나 아기는 살짝 신 벗어놓고 맨발로 한들한들 나들이 간다.
응. 아이고, 아이고.
가지런히 기다리는 꽃가지 나나.
로한아. 아이고 아이고 잘해. 너무 잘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 노네. 로한아, 안녕. <laughs> 안녕. 로한이 오늘 기분 좋아요? 기분 어때요? 오늘도 두 손 꼭 모으고 있네. <laughs>
젖병 잡고 먹는다.
로한이 벌써 젖병 잡고 먹어요? <laughs> 와, 젖병 잡고 먹는 애기예요.
너 백 일도 안 됐는데? 젖병 잡고 먹어봐. 응?
<laughs>
이렇게.
먹기 싫어? 젖병 잡을 줄만 알아. 뽀이모 왔어, 뽀이모.
예뻐.
뽀이모 아들 둘이야.
너 아들이야?
형아.
너도 아들이야?
형아가 두 명이나 있어요.
아직 스몰 차는 애기야? X small이야? 뭐야 너? X small이야?
목소리가 양이세요?
너무 귀여워. 손 모으고 있는 거 봐. 기도하는 거야?
<laughs> 기도하는 아이.
어, 애기 냄새나. 어떡해. 이모들이 왔는데 엄마가 자꾸 자라 그랬어? 나는 놀고 싶은데 엄마가 자꾸 자라 그래? 이, 그, 이 허벅지. 너무 귀엽다.
로한아, 민뿡이 이모는 형아 한 명 있어. 여기 총 아들만 네 명이네.
음. 아들 뭐다, 아들, 아들, 아들.
뭐야, 우리 능력이 없어.
진짜 신기하게 어떻게 아들만 낳냐?
음.
로아나, 너 엄마 손 닮았다.
손 어떻게 알아?
아니야, 손 모양이 너랑 똑같아.
형수
나 잠깐만. 나, 나 너무 오랜만이라 준비가 안 했는데.
우리는 그 브이로그를 안 보면 되는 거야.
어. 음.
태워서 안 와도 돼?
어.
구했대, 구했대, 얘기가. 어이구, 그랬어.
오빠야.
그래?
아이고, 쪽쪽이.
쪽쪽아 빠져.
아니, 이게 오물오물 쪽쪽하는 게 너무 귀여워.
야, 애기 냄새가 너무 좋아. 어떡해.
<laughs> 약간 부담스러워.
어머, 어머. 너 안 했어, 입었어?
잠깐만.
애, 애기 키워봤지?
애기 키워봤는데 내가 머리카락이 있어서. 엄마가 안 해,
장난 아니야. 애기 냄새 펄펄 나.
엄마가 안 해주는 둥가둥가 해줄까?
엄청 작아. 어. 어.
이모가 좋아해.
자다가 깼는데 갑자기 이모들이 이렇게 많이 왔어.
응. 엄마야.
어.
너무 예뻐. 어떡해.
응.
둘째 갖고 싶다.
둘째 가져.
응. 응.
일로와, 일로와.
응. 저렇게 안 운다고? 진짜. 배가 부른가?
너네 애 도대체 어쨌길래?
아, 어, 어, 장난 아니다.
너 닮았더라. 아니야.
약간 상혁이도 순했지?
아유.
응.
아. 을 준다는 나 너무 충격적이야. 대박이다, 진짜. 뭐.
지금 셋째 낳게 생겼는데?
야, 이거 여기다 까도 되지?
야, 셋째면 더 많을걸? 첫째가 이백이야.
어, 그래 드릴까요?
아니, 아니.
셋째면 아예 그냥 막 이거 여기에 해 아니다.
한 삼백?
늦가.
아니, 넣기도 해?
아, 안 나?
찌, 찌개만 먹어봤어.
아, 그래? 아.
자기야.
어?
뭐야?
배달 왔어.
<laughs> 뭐야?
뭐야? 스위트해. 뭐야 이거?
이거 자상함 컨셉이야?
내 거야.
대사도 똑같이 칙이야?
네.
아, 너무 좋다.
친구들 먹으라고 디저트 사온 거야?
대박.
와.
레인보우는 뭐야? 우와.
완전 멋져.
가르친 적도 없어. 어떻게 타라고, 어.
그 형아 타는 거 보고.
어떻게 타라고 알려준 적도 없고.
음. 걔는 운동 쪽인가 봐.
지훈이는 <laughs> 지훈.
킥보드 하나 탔다고.
야, 하나 탄다고 아니야.
킥보드 하나 탄다고 운동해?
보여줘, 야. 보여줘.
보지 않았을까, 내 차도?
보자, 보자.
야, 근데 어,
아니, 다 그러니까 깔아놓고 하는 거 아니야?
저번에 먹어봤던 거 아니야?
맛있겠다, 이것도. 무슨 크로플 같은 건가?
응.
다 깔아놓고 하는 거 아니야?
우리 커피 사올까?
많이 줄지 않아?
너네 근데 흰머리 안 나냐?
야, 나 애 낳고 흰머리 엄청 났어.
나 미쳐. 나는 지금 궁금한 게 있어. 나, 야, 나 새치 염색했어.
응. 아, 진짜야?
그 정도야?
미쳤지 않냐? 나는 지금 궁금한 게 <laughs> 여기 들어간 거 아니야?
진짜야? 아, 근데 그게
<laughs> 이거 다 영상에 담을 거야. 리얼, 리얼 브이로그.
나는 진짜 사진 한번 찍어줬어. 근데 내가 그 사진을 봤어.
보여줘.
없지, 지웠지, 당연히.
아,
나 기절한 줄 알았잖아.
왜? 너무 많아서?
엄청 많아? 응.
아, 정말? 안쪽부터 나나 봐, 그럼.
사진에서 보일 정도로.
안쪽부터 나는 거야, 새치는?
야, 나 장난 아니야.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새치 염색했다니까?
정말?
어.
뭐 유튜브에 들어가도 돼? <laughs> 로아나, 이모가 선물 사오셨어.
아, 로한이 호랑이잖아.
로한이 호랑이 옷 사오셨네. 로한이 선물.
아직 너무 작고 작은 작고 소중하다.
로한이 선물 받으세요.
의미 없다.
<laughs> 제 거예요?
<laughs> 저요? 나 입힐 수 있겠다.
가을에 입을게. 가을에 레깅스 입고 입을게.
아, 그래도 되겠네.
<laughs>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면 진짜 귀엽지 않겠니?
아, 침을 진짜 많이 흘려. 턱받이가 꼭 필요해.
아, 맞다. 나 집 조금 챙겨온 거 있는데. 턱받이. 맞다. 줘봐.
아, 이거 너 거야?
이거 이거?
있나?
이거 이거?
어.
로아나,
야, 나도 너한테 뭐 많이 받고 싶었는데 세훈이랑 같이 나서.
아, 맞네.
이모가 또 주셨어.
아니야, 이거는 입던 거야, 세연이. 근데 모자가 좀 많아서 모자 좀 가져와 봤어. 모자 아직 있더라?
너도 커피 별로 안 마셨네? 아, 모자.
어머,
아, 어머!
아이고 귀여워.
아구 잘 어울려.
로한이는 천상 남자 얼굴이지요? <laughs>
예쁘다. 아, 예쁘다. 귀여워.
아, 귀여워.
이모가 좋아하는 사, 상혁이 정말 안 어울렸었는데.
옷도 가져왔어요.
근데 너도 상혁이 항상 머리띠가 해놓고 있지 않았었어?
어, 맞아.
우와, 너무 많다.
이거 꼭지 모자 귀여울 것 같은데? 무슨 색깔
응.
아, 원래 나 진짜 옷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씌워볼까? 아, 이거 씌워보자.
아쉽다. 어?
꼭지 모자.
어, 이거 씌워볼까? 이것도 클 것 같아.
아이크. 아이크.
얼굴이 작아요.
음, 정말 작다. 이모 손보다 더 작아.
색깔이 예쁘다.
음.
우리가 벌써 스물일곱 살이라니.
내일 갔다, 내일 갔어. 어, 불나는 거 아니에요?
어머머머.
생일 축하. <laughs> 나 진짜 민경이 때문에 못 살아. 불 안 끄고 내려놓는 사람이 어딨냐?
아니야, 분명히 껐는데. <laughs> 다시 살아난 거야.
얘가 이런다니까. 이래서 얘가 이래서 회사에서 연락이 안 되는 거야.
다시 사...
<laughs> 생일 노래 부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경혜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어, 고마워. 우리 예쁘게 늙자.
늙다니요?
스물일곱 살이 뭐 그런 말을 해.
아, 이제 서, 서른 되기 싫다.
아, 아, 그러네, 그러네.
소원 빌어.
어.
손 왜 눈 얼굴 가리고 있는 거야?
소녀 같으시네요, 아직.
어. 어, 로한이 건강하게 자라라. 스물일곱 살에.
이러니까 애기가 말을 잘하는 거야.
그러네, 그러네.
재밌어.
안녕.
이런 거 나오는 거예요?
이모도 잘 가.
로한아, 또 올게.
이모도 잘 가요. <laughs> 마스크 쓰더니 약간 당당해지셨.
로아나, 우리 키즈 카페에서 보자.
또 올게.
마스크 쓰더니 당당해지셨네요. 아까는 되게 의기소침했는데.
네.
<laughs> 잘 가, 얘들아. 고마워. 조심히 가.
키키키 로한이 행복한 시간. 엄마랑 재밌게 노는 시간. 키키키 우리 아들 왜 이렇게 잘생겼어? 응? 우리 아들 왜 이렇게 잘생겼어? 키키 키키키.
아, 못 봐주겠다, 못 봐주겠어.
할머니가 맨날 사, 영상 찍는 거 방해하지, 로아나 우리.
뭐야, 찍지 마. 찍지 마.
저번에 출연한 거 좋아했잖아.
싫어, 찍지 마. 뚱뚱해 보여. 그지?
뒷모습은 괜찮은데?
앞모습이 더 뚱뚱해?
응.